지난 이천십구 년 일월 영화 말모이가 개봉했습니다. 일제강점기를 시대적 배경으로 일제에 의해 우리말 사용이 금지된 그때, 우리말을 지키기 위해 목숨을 걸고 우리말 사전을 만들기 위해 헌신하다 탄압당한 ‘조선어학회 사건’을 다룬 영화입니다. 비극의 시대였지만 자각의 시대이기도 했던 식민지 시대. 선각자들은 사전 편찬과 문법 정리에 들어갑니다. 오늘 지식의 창에서는 천구백오십칠 년 시월 구일 ‘조선말 큰 사전’이 완간되기까지의 과정을 살펴봅니다. 사전 편찬 사업은 천구백이십칠 년 논의를 시작했으며 천구백이십구 년 조선어학회 주도로 사회 각 부분의 인사 백여덟 명이 앞장서 조선어 사전 편찬회를 조직하며 본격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천구백이십일 년 조선총독부가 조선어 사전을 발간했지만 일본어 상용화를 전제한 상태에서 만들어진 것으로 뜻풀이는 일본어로 되어 있었죠. 그래서 사전 편찬 사업은 조선어를 조선어로 설명하는 사전을 만들겠다는 의지의 천명이었습니다. 이를 위해 조선어학회는 한글 맞춤법 통일안 제정, 표준어 사정안 발표 등 언어규범을 정립하면서 사전 원고를 마무리해갔습니다. 하지만 원고가 마무리되던 천구백사십이 년 시월 일일, 일제는 조선어학회 회원 서른한 명을 검거하고 사전 편찬 원고를 한글 학자들의 민족정신 고취, 독립운동의 증거물로 압수했습니다. 이때 핵심 원고를 압수당했던 것이죠. 당시 함흥재판소는 조선어학회의 사전 편찬은 조선 민족정신을 유지하는 민족운동이라고 최종 판결했습니다. 이렇게 보듯 조선말 사전 편찬은 일제의 식민지 지배에서 민족의 언어인 한글을 정리하고 보급함으로써 민족 문화를 보존하고 민족적 정체성을 확립하려는 일련의 노력이었습니다. ‘조선어학회 사건’ 상고심 재판의 증거물로 압수되었다 사라진 원고는 천구백사십오 년 구월 팔일 지금의 서울역인 경성역 조선통운 창고에서 발견됐습니다. 이 원고의 발견으로 사전 편찬 작업은 다시 진행됐죠. 이만 육천여 장 분량의 조선말 사전 원고가 일본 경찰에 압수당한 지 삼 년 만의 일이었습니다. 이후 천구백사십칠 년 의류문화사에서 조선말 사전 편찬 작업이 시작된 지 십팔 년 만에 조선말 큰 사전 일 권을 발간했고, 혹독한 시련과 고통 속에서 꾸준히 편찬 작업을 진행한 끝에 제일 권이 나온 지 십 년 구 개월 만인 천구백오십칠 년 육 권을 모두 완간했습니다. 사전에는 모두 십육만 사천백이십오 개의 단어를 수록하였는데요. 이 중 고유어가 칠만 사천육백십이 개로 전체의 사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으며 옛말 삼천십삼 개와 사투리 만 삼천육 개를 등재해 다양한 단어를 수록했습니다.
현재 한글은 창제자와 창제년도, 그리고 창제 목적까지 정확하게 밝혀진 문자로 세계적으로 그 우수성과 과학성을 인정받은 지 오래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유네스코는 한글을 세계기록문화유산으로 지정했으며 매년 문맹퇴치에 기여한 사람에게 세종대왕상을 수여하고 있죠. 조선말 큰 사전은 우리 민족의 혼이 담긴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해방 이후에도 온전히 우리말을 지키고 쓸 수 있다는 사실이 참 기쁜 일인 것 같은데요. 아픈 역사에서 사라질 수도 있었던 우리말을 지켜준 분들에게 감사하고 시월 구일 한글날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우리 한글을 더 사랑해야겠습니다.